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인형의 집 탈출하기인데요. 저는 인형의 집이라고 해서 뭔가 되게 귀염 뽀짝한 그런 분위기를 생각을 했는데 BGM을 들어보니까 저의 예상과는 아주 다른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나 이거 또 <laughs> 난이도가 조정이 가능하구만. Easy, hard, 그 다음에 insane이 있는데 이거는 hard? Insane은 하고 싶었는데 지금 하드 모드나 이지 모드로 한 번 깨지 않으면 아예 도전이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지로 할까? <laughs> 장난이고요. 하드로 하겠습니다. 아, 쵸쵸우도 자존심이 있지. 어, 뭐야? 잠에서 깼더니 내가 작아졌잖아? 에? 뭐야? 내가 작아진 거야? 세상이 커진 거야? 지금 그리고 저기에 인형의 집이 있죠? 오, 화살표도 있어. 이제 이 화살표를 따라서 내려가면 되는 건가? 좋아, 이 밑으로 해서 내려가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laughs> 제 컴퓨터도 켜져 있어요. 아, 이 컴퓨터에 우리 엄마한테 메모라도 하나 남겨야겠다. 엄마, 저 쵸쵸우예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메모를 남겼고요. 이제 이 메모를 본 우리 엄마가 저를 구하러 와주실 겁니다. 안 구하러 오면 어떡하지? 아, 뭐 우선은 자력의 힘으로 탈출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 밑으로 쭉쭉 내려가면 되는 건가? 오, 좋아. 그리고 여기 무슨 사탕이 있는데? 이거 뭐지? 그냥 먹을 수 있는 건가 봐요? <laughs> 사탕 하나를 얻었고 이제 이쪽 안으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체크포인트도 밟았고요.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이게 <laughs> 아니, 필기체라서 뭔가 잘 안 읽혀. With the spectacular? 아, 여튼 이 안으로 어서어서 들어와라, 뭐 이런 문장인 것 같은데 내 방에 도대체 이런 게 언제 생긴 거지? 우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보면은 또 사탕도 있고 인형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죠? 이건 또 뭐야? <laughs> 잠깐만. Like the game. 아, 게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뭔가 보상이 주어집니다 라고 하는데 이 고양이 얼굴 보니까 별로 <laughs> 누르고 싶지가 않은데 너무 무섭잖아요. <laughs> 자, 어쨌든 저 고양이는 무시하고 인형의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뭐야? 그냥 진짜 집인데? 그리고 집 되게 좋아 보인다. 뭔가 핑크핑크한 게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고요. 화살표는 이 밑으로 내려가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 위쪽 한 번만 구경해 볼게요. 이 위쪽은 그냥 방이네. 뭔가 인형들이 여기서 자고 이렇게 목욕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고, 혹시 사탕이 있을까 했는데 사탕은 없네요. 자, 그러면은 화살표 따라서 내려가 볼게요. 오케이. 여긴 뭐야? 지하 같은데 여기 무슨 누군가의 초상화 같은 게 있고요. 여기에도 있네. 이게 바로 집 주인인가? 아, 우선은 여기에 있는 이상한 초록색깔 액체를 밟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점프 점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이 밑으로 들어가라고? 아니, 어디까지 지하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laughs> 아, 내려가기 싫은데? <laughs> 오케이. 아, The Way to 달링. 아, 달링의 dollhouse. 아, 이 인형의 이름이 설마 달링인 건가? 오케이. 우선 밑으로? 오! 뭐야? 무슨 포탈 같은 걸 탄 것 같은데, 나? <laughs> 다른 세계로 와버린 것 같거든요? 자, 달링의 dollhouse 이쪽으로 가면 된다 그랬는데 달링 안 보이는데? 아, 여기에 스폰을 밟고 우선 달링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자 밟고 과자 밟고 그 다음에 컷 밟고 가주면 되겠죠? 아, 근데 어디서 막 칙 하는 소리 들리지 않아? 들리죠? 아닌가? 내가 잘못 듣고 있는 건가? 뭔가 이상한데? 아니야, 뭔가 들리고 있어. 뭔가 칙 하면서 뭔가 끓는 것 같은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아요. 자, 또 체크포인트 한번 밟아주고 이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걸까? 여기에 막 인형들이 쌓여있어. 뭔가 되게 불쌍하다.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버려진 것처럼 쌓여있으니까. 아, 조금만 밟을게. 미안해 하면서 이쪽 블록 위로 올라가 줄게요. 아, 좋아. 저기 또 이상한 <laughs> 고양이 또 나왔다. <laughs> 아, 아니 좋아요 누르는 건 좋아요 누르는 건데 저 고양이가 너무 무서워서 왠지 누르면 안 될 것 같잖아. 이거 제작자님이 살짝 <laughs> 저 그림을 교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여튼 체크포인트 또 밟고 이쪽으로 왔고, 아니 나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여기 도대체 무슨 공간인지를 모르겠네요. 여기 밑에 보면 이 깜짝 놀래키는 삐에로 인형 같은 것도 있고요. 아, 여기 모자 밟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아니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지금? 와, <laughs> 와, 나 이렇게 화려하게 생긴 사탕나라 처음 봐. 뭔가 조금 어둡긴 한데 지금까지 본 사탕나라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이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죠? 여기 도넛 위에 사탕 하나 더 있다. 아, 여기에서 사탕도 하나 먹어주고 체크포인트 또 밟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달링의 dollhouse. 아, 1마일 남았대. 아, 진짜 이제 가까워졌나 보다. 아니, 근데 내가 달링의 dollhouse로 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달링을 만나야지 뭔가 해결이 되는 건가? 아, 여튼 달링을 만나러 쭉쭉쭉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에 롤리팝 피해! 아이고! <laughs> 아니, 점프 안 뛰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laughs> 나도 모르게 점프 <laughs> 뛰어버렸네. 자, 점프 뛰지 말고 요렇게 넘어가 줄게요. 아, 좋아. 여기에 초코과자도 냠냠냠 밟아주고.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렸다가 지금이니! 오케이! 아, 가뿐가뿐하구만. 자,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저 방금 죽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죽지 않고 잘 넘어왔고, 여기 가라앉기 전에 숑숑숑 넘어가 줄게요. 하고 여기도 점프.
좋아. 그 다음에 중간에 사탕도 한번 먹어주고요. 아, 밑에 보니까 여기 사탕을 내가 몇 개 먹었는지 볼 수가 있다. 총 10개가 있고 5개 먹은 것 같네요. 아, 초코과자, 초코과자 밟고, 아, 롤리팝 넘어가! 오케이. 좋아. 아, 이 롤리팝이 은근 까다롭다. 점프했다가 <laughs> 저기 롤리팝에 머리 박을까봐 점프도 잘 못하겠어. 아, 이제 진짜 달링의 dollhouse 다 온 것 같은데? 여기가 바로 달링이 살고 있는 인형의 집인 것 같죠? 어? 뭐야? 쟤 뭐야? 쟤 왜 이렇게 저기서 무섭게 기다리고 있어? <laughs> 아니, 저 마음 바꿨어요. 죄송한데 저 집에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아, 근데 지금 상황에선 저 안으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우선은 한번 들어갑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쵸쵸우라고 합니다. 혹시 집 주인분 되시나요? 집 주인분께서 저를 환영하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쪽에 보면은 화살표가 저기에 있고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2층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여전히 아무것도 없네요. 자, 그러면은 죄송한데 여기 옆으로 좀 지나갈게요. 네네네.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중간에 여기 체크포인트도 잊지 말고 밟아주고 휘 하고 내려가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여기 표지판이 있는데 달링과의 숨바꼭질 게임 3개의 버튼을 찾아서 문을 여세요 라고 하네. 아니, 저 숨바꼭질 한다고 말씀 안 드렸는데요? 아니, 자기 마음대로 시작해? 잠깐만. 우선은 문! 이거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쪽 안 열린다. 여기에 하이드! 아, 여기 숨을 수가 있네. 여기 사이로 숨으면 되는 것 같고. 근데 달링이 나 안 찾으러 오는데? 달링 어디 갔어? 달링 안 보이거든요? 아, 좋아. 그러면은 저는 그냥 평화롭게 여기서 사탕이나 먹어주면서 버튼을 한번 찾아볼게요. 하이드! 여기 왠지 뭔가 하나 있을 것 같다고 딱 생각을 했죠. 자, 버튼 하나를 누르자마자 달링 뭐야? 뭐야, 얘 왜 이렇게 징그러워? <laughs> 아, 저거 등장하는 거 너무 무서워요. 어떡해. 잠깐만, 달링 어디로 갔냐? 달링 어디로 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너무 무서워요. 잠깐, 잠깐, 여기 숨어 있을까? 아니야, 아니야. 튀자, 튀자, 튀자. 이거 튀는 게 현명할 것 같아. 저 등 뒤에서 지금 달링 쫓아오는 소리 겁나 들리거든요? 자, 여기 숨을 데 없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서 한 번 더 숨어주고요. 아니, 근데 버튼은 어디 있는 거야? 버튼이 안 보여. 잠깐만, 이거 소리 잘 들어야 돼요. 아, 잘 들었다가 이쪽으로 숑숑숑 나가주자. 여기 왠지 버튼 있을 것 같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여기는 주방 같고요. 여기 주방에 숨겨져 있던 버튼도 먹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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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뭐야! 아니, 나 방 안으로 들어간 거 아니었어? 에? <laughs> 아니, 달링이 머리카락으로 나를 뺀 건가? 아니면 제가 바보같이 밖으로 나온 건가요? <laughs> 아니, 이거 이해가 안 되네.
자, 여튼 이제 다시 달링과 숨바꼭질하러 왔고 달링 쫓아온다. 잠깐만, 잠깐만. 이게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여기 숨어, 숨어, 숨어. 숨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지금 가고 있어요. 와, 얘 엄청 빠르네. 이거 난이도 하드라서 그런 건지 왠지는 모르겠는데 달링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 어? 여기 있다! 버튼! 눌렀어. 버튼 누르면 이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는데? 지금 버튼 누른데 해갖고 열린 문으로 얼른 나왔어요. 자, 여기서 사탕 먹어주고 여기 밑으로 탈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다른 건 모르겠는데 달링 목소리가 너무 소름 돋아요. <laughs> 이거 진짜 게임하고 있는데 막 소름 돋아가지고 막 추워지는 기분이야. 자, 어쨌든 달링이 소나기에서 탈출했으니까 요거 타고 내려가면 되는 거야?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요렇게 건너가줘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잘해야 돼요. 아, 요렇게 뒤집힐 때 여기서 또 한 번 더! 아이고! 와, 이거 게임 어렵다. 이거 확실히 하드 모드라서 그런지 장애물 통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기다렸다가 지금이니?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여러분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지금이니? 오케이, 오케이. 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여기 뒤집혔을 때 지금이니? 오, 아이고! 아, 그래도 아까 전보다는 많이 갔는데 다시 한번 도전! 자, 지금? 오케이. 오케이. 기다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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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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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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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한 번 더 기다릴게요. 한 번 더 기다릴게요. 아, 이거 조금 넓은 view로 볼까? 이거 살짝 시야를 이렇게 떨어뜨려서 헬리콥터 view처럼 봐줄게요. 아, 그치, 그치. 기다려, 기다려. 지금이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자, 사탕도 먹어줬고 넘어가면 성공. 아, 쉽네, 쉬워. 아, 쵸쵸우에게 이 정도 난이도는 껌이죠, 뭐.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오, 낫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저거를 피해줘야겠죠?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오, <laughs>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이거 낫을 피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 것도 <laughs> 엄청 어렵다. 자, 기다렸다가, 한번 가줄게요. 아, 아직 한참 남았네. 아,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닌가? 아, 그치! 이거 지그재그처럼 움직인다. 와, 이거 너무 어렵다. 다행히도 저 부분은 잘 헤쳐나왔고, 이제 여기가 문제야. 자, 마음의 준비 다 했습니다. 출발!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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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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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옆에 타면서 요렇게 가주면은 완벽하게 통과했고, 체크포인트 밟아봐봐. 자, <laughs> 체크포인트 밟았으니까 이제 무서울 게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굴러가는 통을 이렇게 띠록띠록 띠록띠록 넘어가 주고요. 자, 여기에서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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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통과했습니다. 자, 여기도 날라옵니다. 날라오는 거 잘 봤다가 지금이니? 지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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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이것도 지그재그야, 지그재그. 자, 지그재그 난 헷갈리면 안 돼요.
아, 나가? 아, 뭐야! 에? <laughs> 아, 나 분명히 맞게 간 것 같은데? 어째서 갑자기 낫이 내 쪽으로 날아온 거지? 이게 뭔가 조준되는 그런 낫인가? 아, 잠깐만. 다시 저쪽으로 가보자. 아니, 이거 뭔가 낫이 나를 따라서 움직이는 것 같아. 내 착각이겠지? 자, 기다렸다가 한번 가볼게요. 자, 오케이. 왔다. 갔다. 지금이니? 오케이. 그리고, 지금이니? 지금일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하면 통과! 이번 거 진짜 어려웠다. 이게 낫이 이렇게 살짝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예측이 조금 힘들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뒤쪽에 있는 사탕도 하나 낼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탕 9개 모았네. 한 개만 더 모으면은 끝이라는 걸까? 자, 여기서 체크포인트 밟아주고, 아, 나 또 낫 구간이네. <laughs> 아, 이거 낫 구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좋아, 얘 지나갈 때 넘어가고 넘어가고 한 번 더. 그치, 바로 지금 넘어가주면 됩니다. 와, 여긴 또 무슨 공간이야? <laughs> 지금 모든 것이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거 뭐 밟고 가야 되지? 기다려봐. 이거 우선 내 생각에 여기서 이거 곰돌이 머리 밟고 궁뎅이 밟고, 아, 여기서 어디로 가? 여기서 어디로 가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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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곰돌이랑 <laughs> 놀다가 끝나버렸네. 아, 이거 왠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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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액자로 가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길 완벽하게 파악했어. 여기에서 이거 밟고 다다다다다다 요호 하고 넘어가주는 그런 거였네요. 곰돌이는 별로 상관이 없었구나. 자, 어쨌든 여기에서 또 어디로 가야 되지? 화살표는 저쪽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그러면 요거 레고 밟고, 레고 사이에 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레고로 넘어가주고, 그 다음에 저기야, 저기. 기다려, 기다려. 조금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지금이니? 와, 아니니! 아니니! <laughs> 아, 이거 너무 머쓱하네. 아, 굉장히 자신감 있게 점프를 했는데, 아, 아주 그냥 처참하게, 추락해버렸고요. 아, 기다려봐. 아, 여기에서 또 갔다가 지금! 오케이, 넘어가지고 요거 밟고 갔다가 지금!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점프! 오케이! 점프! 와! 와, 이거 침대 진짜 <laughs> 회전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이거 제작자님이 살짝 자비가 없으시네. 아, 그리고 여기서 또 피아노 밟고 넘어가 줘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뭐 밟고 가야 돼? 여기 위에 사탕 있다! 아, 이거 헬리콥터 view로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이거 먹어주면은 이제 마지막 사탕까지 먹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점프해주고 점프해주면은 사탕 get! 오케이, 오케이. 맵에 있는 모든 사탕을 수집 완료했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자, 잠깐만. 곰돌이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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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다시 여기 피아노가 있네요. 아, 왠지 모르게 여기 피아노에 사탕이 있었을 것 같다는 그런 기분이 들고요. 아, 잠깐만. 여기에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잘 갔다는 소문을 들을 수 있을까? 잠깐만. 이거 왠지 이 블록 타고 가도 될 것 같지 않아? 자, 블록. 오! 블록! 오케이. 와. <laughs> 아니, 블록이 내 예상보다 조금 더 떨어진 곳에 있었어. <laughs> 저는 블록이 더 가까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당황을 하고 말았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컵 밟아주고 여기 초상화 밟아주고 문 타고 의자 넘어가면 완료. 자, 그리고 여긴 무슨 감옥 같은 장소네? 에? 뭐야? <laughs> 달링, 내가 바로 너를 해치우러 왔다. 하하, 너가 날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아? 너는 나랑 영원히 이 인형의 집에서 살아야 돼 하면서 지금 달링이 뭘 던진다! 아, 무슨 사탕 같은 거 던지네? 잠깐만, 나도 이렇게 총을 발사를 해서 달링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여기서 무슨 과자 같은 게 막 떨어지네? 과자도 피하면서 달링도 이렇게 총으로 쏴줘야 됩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연타, 연타, 연타. 날아옵니다, 날아옵니다. 이게 잠깐만, 이거 뭔가 표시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어디서 떨어질지 표시는 해줘야죠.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한 대 맞았어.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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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천천히, 천천히. 나를 인간으로 다시 되돌려줘, 이 나쁜 인형아. 된 건가? 어? 뭐야? 에? 어! 안 돼, 달링! 괜찮아? 아니, 너가 물론 나를 이렇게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저 샹들리에 찍히는 거는 유튜브 정책상 아주 위험할 것 같아. 절대 너가 좋아서 구해준 건 아니라고. <laughs> 자, 이렇게 인형 달링의 목숨을 자, 이렇게 인형 달링의 목숨을 구해주면서 달링과의 원한 관계에서 친구 관계가 되었고요. 자, 여기 밖으로 이제 나갈 수 있을 것 같죠? 자, 좋아. 여기서 체크포인트도 한번 밟아주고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여기 또 내려가는 곳이 있어. 내려가 볼게요. 어? 뭐야? 여기는 내 방? 헉! 여러분! 제가 다시 인간으로 돌아왔어요! 우후! 갑자기 개미만큼 조그만해져가지고 영원히 저렇게 쪼꼬미로 살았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인형의 집에서 탈출을 했고요. 여기에 보면은 춤추고 있는 귀여운 쵸쵸우도 있습니다. 저 달링이라는 인형이 완전 나쁜 인형은 아니었나봐. 아마도 외로워서 친구가 필요해서 저를 그렇게 만들었던 거겠죠? 제가 더 마음이 넓은 사람이니까 특별히 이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형의 집에서 탈출 완료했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